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오늘 오후부터 저녁부터는 시골에 가시는 분들도 계실 듯 한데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바람도 불고 그렇습니다. 바깥에 외출 출입하실 때는 옷 좀 두둑하게 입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이렇게 플로방스를 한번 해봤는데요. 플로방스 백자하고 분청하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요 예향거 롱분도 있고 그런데요. 여기 올라와 있는 아이들을 오늘 저렴하게 해서 한번 할인을 해 드릴 겁니다. 요럴 때 <laughs> 내가 내게 나에게 선물 한번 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듯 해서 이렇게 한번 할인을 해 드려 볼까 합니다. 자, 지금부터요. 오늘은 올라가는 아이들 거의 다 할인을 해 드릴 테니까요. 그동안에 갖고 싶었던 아이들 요럴 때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로는요, 플로방스 이 아이 분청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 아이를 제가 그냥 요 매장에서만 판매하려고 꽁꽁 숨겨놨다가 요 <laughs> 이제 오래간만에 이렇게 푸는데요. 굉장히 예쁘죠? 자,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9 나오고요. 높이는 7.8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가 많이 가격이 올랐죠. 처음 가격보다 많이 올랐으면서 아이들이 더 퀄리티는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꽃도 굉장히 예쁘게 더 달박달박 붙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가격은요, 원래 가격은 24,000원짜리입니다. 24,000원짜리. 자, 이렇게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이 아이가 선물내다 보니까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는 납니다. 이 아이는 크죠. 이렇게 그래도 어느 정도 쭉 고릅니다. 24,000원짜리를 23,000원씩 하시면 23,000원에 4개 하시면 92,000원입니다. 자, 92,000원에 하나씩 더 드릴 거예요. 이렇게 2,000원도 떼어냅시다. 90,000원에 <laughs> 4개 하시면 92,000원이거든요. 23,000원씩 해서 그러면 92,000원인데 2,000원도 떼어내고 90,000원에 이렇게 5개를 넣어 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5개 해서 90,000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이 아이가 첫 번째입니다. <laughs> 자, 이 아이가 첫 번째입니다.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자, 이렇게 보시니까 예쁘죠? 이 아이 많이도 못 해드립니다. 4세트밖에 못 해드리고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하나 올라갈 겁니다. 자, 요 아이 뒤에 있는 아이가 첫 번째고요. 요 앞에 있는 아이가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5개 해서 90,000원에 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그냥 한 세트만 올렸습니다. 첫 번째 해보니까 너무 안 보여서. 자, 이 아이 이렇게 4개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도 사이즈는 같아요. 가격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사이즈 아주 좋네요. 그리고 색까지 이렇게 얹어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이 아이도 9 나오고요. 높이, 이 아이 높이가 8.8 나오겠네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도 24,000원짜리인데요. 23,000원 해서 92,000원인데 90,000원에 드리면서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얹어 드릴 겁니다. 와우, 정말 예쁘죠? 이 파란 색깔. <laughs> 블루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자, 요렇게 5개 완벽하게 넣어 드리면서 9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거 하고 이제 한 세트만 더 해드리면 못 해드립니다. 플로방스 분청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딱 4세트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에서 뭘 보시냐면 꽃과 요 색상만, 바디 색깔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습니다. 요 아이도 4개 이렇게 해 넣었고요. 자, 여기에 요 아이 하나 이렇게 올려서 요 아이도 4개 가격에 5개 드리는 겁니다. 해서 5개에 90,000원 드릴게요. 자, 요번 아이는요, 플로방스 백자입니다. 백자 이 아이는요, 때로는 이렇게 보시면 26,000원짜리도 있고, 이 아이도 24,000원짜리, 26,000원짜리 요렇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오늘 그냥 23,000원씩 해서 4개에 90,000원 드리면서 하나 더 드리는 걸로 할게요. 근데 이 아이는요, 또 모양새가 조금씩 다 달라요. 모양새가 조금씩 다 다르고, 때로는 요렇게 높은 아이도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낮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 골고루 섞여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으면 또 입맛에 맞게 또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보시니까요, 10.5 나오죠. 높이는요 좀 낮아요. 6.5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는 주황 색깔 꽃이죠. 이 아이는 또 입구가 살짝 또 작아요. 자, 9 나옵니다. 높이 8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렇습니다. 요렇듯이 사이즈는 조금씩 다 다르고 모양새 조금씩 다 다릅니다. 자, 요 분홍꽃이죠. 이 아이는 파란 장미, 이 아이는 분홍 장미, 이 아이는 주황색 장미에다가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보라청 같아요. 보라청 같은 이런 블루 색깔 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26,000원 이렇게 붙어 있죠. 이 아이 26,000원 하나 넣어서 90,000원에 이렇게 한번 드려볼 테니까요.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이 아이도 4세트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사이즈는 조금씩 다 달라요. 이 아이는 앞에서 보여드린 분청 그 칼라 있는 아이는 어느 정도 사이즈가 비슷비슷한데요. 이 아이는 정말 다 다릅니다. 요런 아이들은 26,000원짜리, 요런 아이들은 24,000원짜리 그렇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 이 아이 9.5, 높이 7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아이 26,000원짜리 아기천사, 수호천사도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 11.5 나옵니다. 높이 8 이렇게 나오죠. 자, 요렇듯이 사이즈 다 다릅니다. 왜냐고요? 26,000원짜리하고 24,000원짜리하고 섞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이 아이도 4개 이렇게 해서 23,000원씩 4개 해서 92,000원인데 90,000원 드리면서 여기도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얹어서 갈 겁니다. 이 아이도 올라가는 아이는 26,000원짜리예요. 자, 예쁘죠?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십시오. 자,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분홍색 장미, 보라 색깔, 이 아이도 분홍 색깔, 이 아이도 보라 색깔인데요. 우연찮게 이렇게 또 모양새가 이 아이는 두 개가 똑같네요. 자, 요런 아이들은 24,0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26,000원짜리예요. 자, 사이즈 요런 아이들 24,000원짜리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 10.5 나오고요. 높이 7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아이는요 어떻게 될까요? 자, 이 아이도 9.8 나오고요. 높이는 8.5 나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볼게요. 이 아이는요 10.5 나오고요. 높이 8.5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 아이하고요. 이 아이하고 두 개가 모양새가 똑같지는 않아요. 똑같은 건 없습니다. 비슷해서 이렇게 세트 느낌 확실하게 납니다. 이렇게 4개를 가면서 92,000원인데 90,000원에 드리면서 여긴 또 이렇게 예쁜 아이 올라갑니다. 자, 이 아이도 색깔 굉장히 예쁘죠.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올라가서 5개 해서 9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플로방스 백자도 여기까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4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보라색 꽃도 있습니다. 분홍색 꽃 3개에다가 보라색 꽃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는 높은 분인데 모양새 또 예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9.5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렇고요. 이 아이는 또 조금 작아 보이나 그래도 제 사이즈는 다 나옵니다. 9 나오네요. 높이 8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고요. 요 아이 보라 색깔 정말 예쁘죠? 예쁩니다. 이렇게 4개 해서 이 아이도 92,000원인데 90,000원에 드리면서 요거 너무 예쁘죠? 이파리까지 너무 예쁘죠? 사랑스러워요. 정말 이 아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5개 해서 90,000원 드려보겠습니다. 플로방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꽃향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꽃향기하고 가격과 <laughs> 같이 보이네요. 꽃향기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보시니까 모양새가 비슷하죠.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좋겠고, 요런 아이들 예쁜 창 올려도 굉장히 예쁠 듯 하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7.5 나오고요. 높이 11, 26,000원. 이 아이는 더 살짝 더 큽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8.5 나오고요. 높이 11, 이 아이도 26,000원. 자, 이 아이 사이즈 이 아이는요, 이 아이 8.5 나오네요. 높이 10.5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26,000 이렇게 있습니다. 3개 26,000원, <laughs> 모두 다 각자의 몸값은 26,000원인데요. 26,000원짜리 3개를 하시면 78,000원입니다. 뒤에 거 잘라내고 3개에 70,000원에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괜찮죠? 요번 아이도 꽃향기인데요. 앞에 거는 입구가 조금 작았다면 이 아이는 입구가 더 널찍한 아이인데요. 가격은 같아요. 26,000원짜리입니다. 10 나옵니다. 높이 9.5 나오죠. 자, 요 아이도 10 나옵니다. 높이 10.5 나와요. 26,000원 꽃향기 예쁘죠? 다리 아주 늘씬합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 10 나옵니다. 높이 9.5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들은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들은 입구가 살짝 작아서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예쁘고 창 예쁘고 다 후두루마뚜루인데요. 요 아이들은요, 입구가 넓어서 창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쁠 듯 합니다. 느낌 확실하게 똑같죠. 요 아이도 3개 하시면 78,000원, 8,000원 요 아이도 똑 잘라내고 70,000원에 3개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아이까지가 꽃향기입니다. 이 아이 꽃향기는요, 32,000원짜리입니다. 32,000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10.5 나오네요. 높이가 참 입구가 앞에 26,000원짜리보다 더 크죠. 그리고 높이 10.5 나옵니다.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는 장미, 블루색 장미. 이 아이는 12 나옵니다. 높이 9.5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죠. 자, 이 아이도 사이즈 11 나오고요. 높이 10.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32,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하시면 96,000원입니다. 이렇게 3개를 하시면 96,000원인데요. 자, 여기에는 뭐가 가느냐? 요 매화 하나 여기다 넣어 드릴 거예요. 요 아이도 가격은 32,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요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 11 나오죠? 높이 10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 매화를 하나 넣어서 96,000원에 들어볼 테니까요. 너무 꿀이죠. <laughs> 괜찮습니다. 제가 요번에 <laughs> 명절을 맞이하여서 세일하는 아이들 확실하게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한번 데려다가 예쁜 아이들 올려보세요. 요렇게 4개 해서 96,000원에 드릴게요. 자, 요번 아이는요, 도도 수제화분입니다. 자, 요렇습니다. 예쁘죠? 요 아이는요, 42,000원짜리인데요. 요렇게 화사하니 예쁘고요. 입구가 넓어서 창 심어 놓으면 정말 근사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14 나오죠. 높이 12.5 이렇게 나오는데요.
굉장히 화사해요. 화려합니다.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가져다 가시면 정말 예쁠 듯 합니다. 그리고 큐빅이 이렇게 <laughs> 입체적인 나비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굉장히 예쁘죠. 자, 이렇습니다. 요 아이 42,000원짜리 두 개 하나 있죠. 요 아이도 도도입니다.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34,000원짜리죠. 요 아이는 높은 분이에요. 사이즈 9 나오죠. 높이 13, 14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34,000원짜리 하나, 42,000원짜리 두 개 이렇게 하시니까요. 11만 8,000원입니다. 11만 8,000원에 요 아이 어디 건가요? 흑사랑 겁니다. 흑사랑 25,000원짜리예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9 나옵니다. 높이 9.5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 25,000원짜리 하나 넣어서 11만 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흑사랑 선형분입니다. 이 아이도 흑사랑 선형분 높은 분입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 9, 높이 보시니 12.5 이렇게 나오죠. 흑사랑 이렇게 써 있죠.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흰 색깔에 이렇게 바지 색깔이 흰 색깔이죠. 그리고 분홍 꽃 야생화 이렇게 그려져 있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하나당, 한 개당 25,000원, 두 개 하시면 50,000원이잖아요. 자, 여기에 노란 거 하나 같은 아이 넣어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유약이 살짝 까지긴 했는데요. 이렇게 아이들 심어서 놓으면은 다육이가 보이지 얘는 사실 <laughs> 관심도 없거든요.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까졌으니까 하나 넣어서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더 나은 공방 겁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25,000원짜리죠. 자, 이 아이도 보시니까 소물레네요. 소물레라서 사이즈는 또 조금씩 다 다르겠습니다. 11 나옵니다. 높이 12 나오고요. 자, 이렇죠. 이 아이는 또 사이즈가 살짝 더 커 보이죠. 이 아이 11 나오고요. 높이 12.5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살짝 커요. 0.5. 이 아이 25,000원, 25,000원 하면 두 개에 50,000원인데요. 이 아이 오늘 살짝 오늘 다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두 개에 45,000원에 드릴 거고요. 짜잔, 여기 오시면 이 아이는 더 아래 단계잖아요. 22,000원짜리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는 이 아이 10 나옵니다. 높이 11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턱이 살짝 없네요. 앞에 건 있는데 9.5 나옵니다. 높이 10.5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22,000원, 두 개 하시면 44,000원인데 뒤에 거 잘라내고 두 개에 40,000원, 여기 두 개에 45,000원 이렇게 드려보겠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다나공방입니다. 이 아이는요 24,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17.5 나옵니다. 높이는요 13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가격은 24,000원짜리.
자, 24,000원짜리 색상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또한 색상은 랜덤으로 다르게 갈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가격은 개당 24,000원, 두 개 하시면 48,000원인데요. 무택비가 이제 안 됩니다. 48,000원에는 택비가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3개 넣으니까 72,000원입니다. 2,000원 떼어내고 여기에 이렇게 2개, 이 아이 해밀 거 2개, 4,000원짜리 2개 넣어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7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도 서양 건데요. 이 아이는요 8,000원짜리죠. 앞에서 보여드렸던 아이는 14,000원짜리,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애기죠. 완전 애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는 또 어떻게 되냐, 사이즈 보실게요. 12 나옵니다. 높이 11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8,000원짜리 7개 하시면 56,000원입니다. 56,000원에 어떻게 가냐, 하나를 더 얹을 겁니다. 56,000원에 같은 아이 하나 더 얹으면 8개죠. 요즘은 너도 나도 다 다육 생활 하시잖아요. 그러면 동생 2개 줘도 되고 <laughs> 요번 명절에 다 만나시면 좀 나눠 쓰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가성비가 원체 좋으니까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좀 인심 좀 한번 써 보십시오. 8개 해서 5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는요 라푼젤입니다. 여기 아이는 캔디고요. 여기는 여성의 뒷모습이죠. 이렇습니다. 가격은 각각 60,000원짜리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3 나옵니다. 높이도 13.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 하나밖에 없는 아이, 그래서 제가 못 올려드렸거든요. 자, 이 아이 뒤에도 <laughs> 그림이 있네요. 이 아이는 뒤에도 그림이 있습니다. 뒤에 그림은요 작죠. 앞에 그림은 얼굴이 큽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우, 그렇구나. 이렇게 뒤에는요 서 있는 모습이고요. 앞에는 이렇게 상의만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얼굴이 큰 모습이 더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 6만. 자, 이 아이도 6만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12 나옵니다. 높이는요 11.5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예쁘죠. 자, 이렇습니다. 나비도 붙어 있고요. 뒤에도 나비. 이 아이도 6만원. 자, 이렇게 이 아이도요 12만원에 여기도 12만원 이렇게 가면서, 자, 여기에는 뭘 넣어드냐, 인동 거하고 이 아이 2개 이렇게 넣어 드릴게요. 만원짜리 이렇게 하시면 8,000원, 18,000원 따라가는 거네요. 이렇게 넣어서 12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이제는요 홍주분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홍주분도 오늘 할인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는 24,000원짜리인데요. 높은 분입니다. 이 아이 보라 색깔은요 무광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11 나오고요. 높이 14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높은 분 24,000원짜리, 이 아이도 24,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12 나오고요.
여기는 12.5 나오네요. 높이 10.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빨간 색깔 있죠. 이 아이는 오트밀 색깔입니다. 이 오트밀 색깔도요, 홍주분에서는 인기가 상당히 많은 아이죠. 이렇게 72,000원짜리 3개를 하시면요, <laughs> 또 24,000원짜리 3개를 하시면요, 72,000원입니다. 자, 여기서요 제가 65,000원에 7,000원 DC 해드리고 65,000원에 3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홍주분인데요. 요 아이는 35,000원짜리입니다. 35,000원짜리 정말 예쁘죠. 자, 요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오트밀 색깔 정말 예쁘거든요. 오트밀 색깔 좋아하시는 분은 오트밀 색깔만 가지고 가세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6.5 나옵니다. 16 나옵니다. 16. 높이는요 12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오트밀 색깔이죠. 오트밀 색깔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 레드 빨간 색깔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요 색깔이에요. <laughs> 뭐라고 말씀 못 드린 요 색깔입니다. 요렇게 35,000원짜리 3개 105,000원입니다. 105,000원에 요 아이 20,000원짜리 하나 요딱에 넣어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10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홍주입니다. 이 아이 정말 예쁘죠. 근데 큐빅하고 요 바탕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말 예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 예쁘다는 거. 자, 사이즈 보실게요. 13 나오고요. 높이 15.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옥색깔, 옥색깔의 코사지는 블루, 큐빅은 분홍, 예술입니다. 정말 예쁘고요. 35,000원, 이 아이도 35,000원 이렇게 두 개 해서 7만인데요. 이 아이 두 개 해서 65,000원에 드리고요. 자, 오른쪽을 보시면 이 오트밀 색깔 또한 예쁘죠. 하늘 색깔 또한 예쁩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65,000원 이렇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런 아이들도요, 그냥 65,000원에 드릴 때 하나씩 선물 주시는 것, 지인분께 드리는 것도 아니면 따님께 며느리께 선물 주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65,000원에 드려볼게요. 요번 아이도 홍주분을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요 아이도 홍주분인데요. 요 아이는 5만원짜리입니다. 블루 색깔 인기 짱이죠. 빨간 색깔 인기 짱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18.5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는 15 나오겠습니다. 요 아이 5만원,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 10만원의 선물은 뭐가 가느냐? 짜자잔. <laughs> 요 아이 깨비분이죠. 깨비분이 이제 다 나가 딱 두 개 남아 있는데요. 그냥 여기다가 <laughs> 추석이래 명절이고 하니까 이 아이 깨비분 38,000원짜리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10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아이까지 홍주분입니다. 이 아이는요, 가격은 개당 90,000원짜리죠. 자, 낮게 판매도 가능하고요. 두 개를 엮으면은 제가 큰 선물 또 따라갑니다. 보시니 25 나오죠. 자, 높이는요 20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빨간 색깔이고요. 자, 짜잔, 여기는 블루 색깔이죠.
쨍하죠. 굉장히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은요, 요 블루톤은 아이들 심어놨을 때 한 인물 납니다. 요렇게 예쁘다는 거. <laughs> 가격은요 개당 9만원입니다. 9만원 낮게 주문 가능하고요. 만약에 두 개를 가신다 하시면 이거 18만원이네요. 18만원에 어제 이렇게 올라갔던 요 아이 2만원짜리 하나 여기다 넣어드릴 겁니다. 요 아이도 다 나가고 몇 점 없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드릴 거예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아이도 요 아이 17.5 나오네요. 높이는 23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개를 가져가신다면 요 아이 하나 넣어서 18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플로아 수제 화분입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풍경 같죠? 근데 요걸 이렇게 만져보시면 오돌도돌 해갖고 느낌이 정말 좋아요. 자, 요렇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작업의 완성도는 진짜 200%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깔끔한 작업을 해 놓으셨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8.5 나오네요. 높이는요 10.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가격은 개당 38,000원. 두 개를 하시면요 76,000원인데요. 3,000원 DC 들어갑니다. 해서 73,000원. 여기도 73,000원 이렇습니다. 가격과 사이즈는 같으니까요. 사이즈는 안 재는 걸로 하고 73,000원, 73,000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요 여름이네요. 그쵸? 자작나무에 파라초 여기 숲속 파라초 여기 구절초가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 여름입니다. <laughs> 여름인데 좀 <laughs> 시원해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습니다. 앞뒤가 다 예뻐요. 자, 어느 쪽을 놔도 앞뒤가 되겠네요. 근데 여기가 또 자작나무가 많으니까 여기로 앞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15 나옵니다. 높이 12 이렇게 나오네요. 눈 속에 자작나무는 없고 이제 여름에 자작나무 이렇게 6만원짜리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하시면 12만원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 그냥 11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아니시면 55,000원, 55,000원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겠는데 하나 가면 사실 재미없거든요. 이렇게 두 개 놓으시고 만원 DC 해서 11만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번 아이도 길 공방 겁니다. 자, 이 아이는 다리는 구부려 돼 있어서요. 이렇게 보시면 물구멍을 물이 어디로 빠지나 좀 고민이 되시죠. 근데 이렇게 물 빠지게끔 완벽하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이 아이는 튤립이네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15 나옵니다. 높이는요 12.5 나와요. 이 아이는 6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물구멍 깔끔하네요. 6만원짜리죠. 이 아이는 55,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13.5 나오네요. 높이 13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두 개 6만원, 55,000원 하시면은 11만 5천원입니다. 여기서도 11만 5천원, 15,000원 떼어내고 두 개에 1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공방 계속 올라갈 겁니다. 이 아이는요, 은은한 파스텔 톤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는 국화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6만원짜리네요. 두 개 다 14 나오고요. 높이는 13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도 6만원, 이 아이도 6만원인데요. 칼라감 아주 예쁘죠? 은은한 파스텔 톤 두 개 하시면 12만원, 만원 떼어내고 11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접시꽃이네요. 아, 이렇게 또 접시꽃이 화분에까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예뻐요. 굉장히 예쁘네요. 좀 독특하죠? 접시꽃이 화분에 등장했다는 게. 자, 사이즈 14 나오고요. 높이 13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만 재겠습니다. 6만원, 6만원 이 아이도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12만원인데 이 아이도 할인해서 11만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번 아이까지 길 공방입니다. 이 아이는 원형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11.5 나오죠? 높이는요 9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33,000원 이렇게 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사이즈 11.5, 11.5, 높이는요, 높이는 9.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이죠. 33,000, 30,000원 하면 66,000원. 이 아이는요, 그냥 58,000원에, 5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할인 확실하게 해드렸죠. 짜잔, 여기 오니까 이렇죠. 앞에서 요 접시꽃 <laughs> 보여드렸죠. 앞에 거는 크니까 60,000원, 요 아이는 조금 더 작으니까 55,000원. 사이즈 보시니까 12.5 <laughs> 작네요. 그리고 높이도 12.5 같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정말 색상의 진한이 훨씬 더 예쁜 듯 하네요. <laughs> 이렇게 예쁩니다. 하늘과 땅이 이렇게 확연하게 있네요. 자, 이 아이 55,000원. 이 아이 해바라기입니다. 36,000원. 사이즈 13 나오네요. 여기는요 12.5, 높이는요 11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요 91,000원입니다. 91,000원인데 이 아이는 80,000원에 이 아이 두 개에 80,000원 드리고요. 이렇게 두 개에 58,000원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선 공방 겁니다. 자, 동백꽃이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 12, 여기를 보시니 11, 여기는요 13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예쁘죠? 빨간 동맥입니다. 이 아이 <laughs> 아이보리 동백인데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보라 색깔입니다. 44,000원 3개 하시면 132,000원. 할인할 때는 확실하게 해드려야 되죠. 그쵸? 그래서 32,000원 떼어내고 10만원에 3개 드려볼게요. 정말 좋으신 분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는 예향공방 거죠. 이 아이는 큰 롱분입니다. 그린분이에요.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 19.5 나오네요. 높이 보실게요. 높이 18, 높이 18.5, 18, 28.5. 아유, 또 잘못했네. 28 나옵니다. 여기는 28.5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7만원짜리입니다. 7만원짜리 27에 14, 두 개 하시면 14만원이잖아요. 자, 오늘 이 아이 확실하게 해서 두 개에 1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토끼는 내일까지는 올 거예요. 그리고 일요일날 쉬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